어디에 껴보지? 어디서 나오실 거죠, 여러분? <laughs> 어디서 나오실 거예요? <laughs> 어디서?
오늘은 뭔가 좀 다른 기분, 필링, 이젠 때가 된 것 같은 느낌.
어? 가사가 있어서요.
I love you. 하늘에서 마침 눈이 내려 Now it's falling.
아, 좋아!
뭔가 잘 될 것 같은 예감.
박쥐가 돼.
하얀 이 거리마다 행복해 보이는 연인들.
아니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이 밤은 어떤지 매번과 같은지 우리 시작해볼까.
오늘은 괜찮을까요?
어?
내 맘이 전해질까요?
머사님이요? 중령님이요?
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.
Oh, 사실 그때도 조금은 기대했잖아요.
우와, 진짜 근데
못 이기는 척 너 그런 네가 사랑스러워.
오늘은 괜찮을까요? 내 맘이 전해질까요?
<laughs>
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?
뭐야, 이거?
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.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 많은 사람들 속에 너만 내 눈에 보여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
<laughs>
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예. 또박또박 연습하며 꾸벅 뚜벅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
중령님!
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의 루돌프나.
예!
오늘이야 메리 크리스마스. 조금만 더 용기를 낼게. 그 순간이 지나버리면 널 놓칠지 몰라.
와!
진심이 더 진심처럼 느껴지는 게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 너와 나 영원히 크리스마스.
이거 진짜 좋.
안녕.
저 드르륵 탁 한 번만 할게요. 어, 진짜 좋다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또박 또박 연습하면 끄박 뚜벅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
와!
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이 루돌프 나.
오늘
이거는 <laughs> 아니 이거는 이게 무슨 에이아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 에이아이예요? 어, 말도 안 돼. 이게 어떻게 에이아이지?
너만 내 눈에 보여.
잠깐만.
의상 좋고 머리도 괜찮고 얼굴 상태 나쁘지 않네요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
어, 뭐, 뭐지?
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 또박 또박 연습하면 끄박 뚜벅 걷는 발걸음이 벌써 네 앞에 도착했어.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나야 귀염이 루돌프 나.
오늘이야 내.
아니 여기가 진짜 충격이에요. 뭐 뭐였지?
그 내린단 말이야. 오늘만 기다렸단 말이야. 눈치껏 눈도 내린단 말이야.
말이야. 아니 어, 크리스마스니까 갑니다. 아니 이게 어떻게 에이아이 말도 안 되네 진짜? 어, 아니 말도 안 되네. 말이야.